자, 어려운행동이라고 하는 용어에 대해서 살펴봅시다. 왜 어려운행동이라고 할까요? 자, 어떤 사람이 공격적인 행동을 합니다. 도망가는 행동을 하고 또 머리를 쥐어짜고 긁고 당기고 눈을 찌르고 이를 뽑고 이를 갈고 또 음식이 아닌 것을 먹기도 합니다. 다른 사람을 물고 때리고 꼬집고 움켜쥐고 머리를 잡아당기고 물건을 던지거나 욕설을 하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침을 뱉습니다. 어떤 경우는 반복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흔들고 또 말도 반복적으로 되풀이하고 또 사물을 반복적으로 만지고 조작을 합니다. 또 어떤 경우는 그러다가 물건을 손상시키기도 하고 과잉행동을 하거나 절도를 하거나 부적절한 성행위를 하거나 의복을 찢거나 요실금을 하거나 네, 위험이 부족하거나 또는 금단 증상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행동을 하는 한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. 그 사람의 행동을 이전에는 문제 행동, 그리고 영어로는 problem behavior라고 했습니다. 이 행동의 의미는 그 사람의 행동이 고쳐야 할 행동 또는 잘 못하는 행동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과 같이 있는 전문가, 교사, 보호자, 지원자, 부모에게 그 행동이 문제가 된다. 그러니까 문제, 난이도가 있다. 어렵다. 그렇게 받아들여야, 어, 받아들이게 만들어진 용어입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은 문제가 있다고 바라볼 오해가 있으니 이 행동을 challenging behavior라고 하자. 누구에게 challenging이 되느냐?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에게 어려운 행동이고 도전이 된다라는 의미, 이것이 challenging behavior를 어, 바라보는 그리고 이 용어가 만들어진 지점입니다. 때로는 사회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행동이라고도 불립니다. 그런데 이 행동은 네, 여기 있는 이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이죠. 자, 이 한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 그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그 사람이 이 행동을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생활을 할 수 없거나 외출을 할 수 없거나 자기가 다치거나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또 다른 사람이 다치게 되거나 물건이 손상이 되거나 손실이 생기면서 궁극적으로는 고립되고 박탈되고 소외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.
그래서 이 어려운 행동, 도전이 되는 행동은 어, 그 한 사람을 더 어렵게 만들고 고립이 되어, 되게 합니다. 이 어려운 행동을 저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, 네, 하나의 빙산의 일각으로 바라봐야 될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. 겉으로 보이는 행동은 네, 겉에 다른 사람이 보기에 어렵고 그리고 난이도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이면에는 이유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거죠. 그 행동을 하는 사람 자체가 장애가 있기 때문에 또는 아프기 때문에 주변의 상황이 갑작스러워서 또 어떤 활동이 일방적으로 제공되었기 때문에 본인은 그런 데 대한 어려움을 표현하기가 어려워서 또 그 사람을 만나는 지원자가 강요하거나 아니라고 거절하거나 또 그 사람을 지원하는 사람들이 비전문적이어서 지원 수준이 낮아서 지원하는 사람들이 소통이 안 돼서 또는 외부 사람들이 장애를 이해하지 못해서 또 가치관이 일방적이어서 이런 상황들에 굉장히 많은 아래쪽에 빙산에 큰, 어, 그 요소들이 많죠. 그런데 이 부분을 그냥 그 한 사람에게 문제화를 하고 그리고 그 행동을 문제로 보면 그 한 사람이 문제인으로서 존재적으로 오해를 받게 되고 고립이 되죠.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은 위쪽에서 할 것이 아니라 아래쪽에서 해야 되는 거죠. 이 아래쪽에 있는 내용들은 그 사람의 건강 상태라든지 신체 기능의 어려움이라든지 활동 참여에 대한 일방성이라든지 환경적이거나 그 외의 개인 성격적인, 동기적인, 역사적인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다라는 겁니다. 이런 부분을 아래쪽에서 충분히 하나씩 하나씩 또는 뭐랄까 협력해서 대응을 했을 때 이 빨강색으로 문제화가 되는 부분이 훨씬 더 긍정적이 되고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행동보다는 함께하는 활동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challenging behavior와 조금 구분해야 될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. 어떤 것이냐? 챌린지 한다, 네, 도전한다, 시도한다 이런 것이에요. 이 말은 어, 다른 말로는 저희가 새롭게 시도하고 내가 이전에 잘 못했는데 아, 좀 해볼 만하겠다. 나에겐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시도해보자 라고 도전한다. 그 활동이 도전할 만하다라고 하면 challengeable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. 도전할 만한 행동, 도전할 만한 활동이다. 이 말은 모두가 참여하는 그런 긍정적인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challenging이 된다라는 것은 아래쪽에 있는 네 사람, 이 그 다수들에게 아, 어려움이 있다. 우리는 빙산의 이면을 많이 보아야 된다. 빙산을 보는 과정 자체는 함께 도전할 만한 활동부터 서로 함께 참여하고 시도하고 도전해서 한 사람이 존재적으로 고립되지 않고 또 지원하는 사람도 더 전문적이고 또 사회적인 부분을 성사, 성숙한 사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함께 하게 되겠죠.
그런 부분으로 참여를 지향하는 것이 어떤 도전 행동 아니면 어려운 행동을 바라보는 관점이며, 또 어려운 행동이라고 말하는 용어가 한 사람을 어렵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아래쪽에 있는 제 타자의 입장이 어, 좀 어렵구나, 어렵, 어려워서 도전해야 되겠다, 이렇게 받아들이는 행동이라는 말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어려운 행동, 또 도전, 도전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어, 여러분들이 또 우리 전문가나 어떤 종사자나 부모, 보호자가 함께 서로를 협력하고 또 서로 지원하고 서로 지식을 알게 된 지식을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도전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네, 서울시 권익옹호기관에서는, 서울시 장애인권익옹호기관에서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지원하기 위한 컨설팅을 계획하고 기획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. 컨설팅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의 도전을 함께 하자는 어떤 외부의 눈을, 외부의 그 관점을 함께 더 협력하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것, 또 다른 것들을 다른 사람과 같이 지혜를 모으는 그런 과정입니다. 정답이 있는 과정이 아니라 함께 도전하는 과정, 네, 다학제 협력을 의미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어떤 사, 그 약자의 어떤 어려운 행동에 대해서 지원하는 것은 다, 다 전문가 또는 여러 사람들의 협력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에서 컨설팅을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, 어, 참여하는 것이 우리가 도전해야 되는 것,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